3라운드 시작했고요. 다들 이렇게 떨어져서 지금 파밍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비행기 방향은 요런 식으로 마우스 포인트 식으로 올라갔습니다. 4번 팀과 6번 팀도 만날 확률이 있고요. 근데 이제 자기장 아니라서 안 쌀 확률도 있죠. 주요의 인물 4번 팀이죠. 예, 4번 팀 오늘 좋아요. 우선 폼 좋은 팀은 아니지만 그래도 2분 폼 좋습니다. 꽃게님. 7번 팀도 나름 나쁘지 않았고요. M4에 지상렬 들고 계시네요. 약이 없으시다. 약이. 붕대만 25개. 탄은 꽤 있는데 파츠도 좀 부족해 보이고요. 대탄도 없고, 그러시고요. 만날 확률이 있어졌죠? 위에는 괜찮고 3번 팀은 이 코스모드 돔으로 들어가도 되고요. 7번 쪼입니다. 오른쪽을 신경 써야 돼요? 뭐야, 보급부터 보는 거야? 아, 총소리를 내서 지금 혼비백산. 10번 팀이 2번을 살려줬어요? 아, 살려준 건가? 뭐 살려준 게 맞을 수도 있는 거죠. 예. 아무도 없어요. 어? 2번 뒤통수. 아, 살려줬는데 <laughs> 죽으러 갔어요. 첫 데스. 아까 1번 팀이 띄엄띄엄 띄엄 있더니 이번에 2번 팀이 띄엄띄엄 있어요. 복수의 칼날? 아, 대탄이 없어서 10발이에요. 못 죽였어요. 대탄이 없어서 못 죽인 겁니다, 이건. 1번 팀 또 띄엄띄엄 있기 시작했어요. 2번 팀 한 분은 어디 계시지? 밀리를 찾아라. 야, 2번 팀 너무 따로 내렸는걸, 이거? 7번 팀 어느새 쪼이고 있지만 옆구리. 아, 11번 팀 엔진님의 고춧가루 상품 못 튀는 팀, <laughs> 상품을 못하는 팀의 고춧가루가 지금 엄청 뿌리고 계십니다, 지금.
아, 살리고 싶은데 2번 팀도 만만치 않아요. 하지만 이 순간에 배그 응답 없음이 뜬 것 같아요. 아닌가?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배그 왜 이래? 배그 왜 그래? 살 수 있어, 배그? 배그 죽었어? 배그 죽었어? 제 배그가 죽은 것 같은데요. 응답 없음 떴는데요. 응답 있어봐, 제발. 안돼, 빠르게 다시 들어가야 돼. 이건 빠르게 빠르게 제접하는 게 정답입니다. 아, 이 커스텀 모드는 이게 문제야. 왜 튕기냐고. 응답 없으면 왜 뜨는 거지? 구선 왜 e스포츠 모드 커스텀 매치는 관전자는 리플레이를 다시 보기를 저장할 수 없는 걸까? 나는 정말 궁금해. 아, 구선 이거 3라운드로 바꿔야 되는구나. 그래도 바로 접속은 시켜주네요. 그 타이밍 엄청 죽었을 것 같은 느낌인데. 그래서 1번 팀과 7번 팀의 싸움은 그 와중에 10번 팀도 꼽사리. 여기가 지금 난리 났지. 한 팀이 괴멸 당했네. 결론은 2번 2분을 보자. 터보님 살았나? 사고 계시네. 2분 잡으면 지금 드나스 3개 들어요. 예. 살리는 중. 또 5번 팀과 6번 팀의 맞다이 놓칠 수 없죠. 함께 보시죠. 뒤로 돌았어요. 샷 좋아요. 에임 성취 좋았지만 폭파사. 폭파는 뭐다? 예술이다. 살리러 가야죠. 다 죽었으니까 살리러 가야죠. 왜 안 살리죠? 왜 안 살리러 가죠? 저기 있는 줄 아는 건가요? 킬 로그 계산 못했나요?
살리러 가야죠. 아, 이분이 옵저버를 제대로 안 해주네. 다 죽었다고 왜 얘기를 못해? 다 죽었다고 왜 얘기를 못해? 이제 한 것 같아요. 이제 한 것 같아요. 아, 7번 팀이었지, 여기 있던 거. 7번 팀 죽었네요. 어느 팀한테는 죽었는지 모르지만 아마 11번 팀 같아요. 토바서 여기까지 왔어요. 그 와중에 2번 한 분 살아계신 분 잘 살고 계시죠? 아, 중꿀박인데? 아, 2번 한 분 더 살아있지, 맞아. 따로따로지. 아, 쏘다가 당했어요. 8번 팀 쏘다가 오히려 10번 팀한테 당했죠? 분주해요. 총이 분주해요. 위험됐어. 아, 그냥 막 쏘고 있어요. 연막 안 막 쏘고 있어요. 여기서 눕힌 것 같은데 전 살았어요. 근데 여기 있는 것 자체가 위험해요. 지금 양각이라서 예, 죽을 수밖에 없죠. 그 와중에 10번 팀도 견제해주는 센스 아주 좋습니다. 터분이 잘 살아계시네. 4번과 3번이 만날 것 같은데 9번 팀 아직도 살아있네요. 연막에서 나와도 문제인데? 아, 오히려 이 8번 팀을 주시하고 있네. 뒤통수 따끔! 자, 보지만 아, 잘 살아남았다는 거. 좋은 장소인데? 나무 하나가 막고 있어.
예, 너무 불리해요. 불리한 싸움 하지 마세요.
아, 불리한 싸움 하지 말라고 <laughs> 혼나고 있어요. 4번과 3번의 만남. 이것도 또 빅매치죠? 놓칠 수 없지. 4번, 3번이 먼저 본 것 같아요. 4번은 모르고 있는 것 같은 느낌. 예, 모르고 올라오죠? 어? 들킨 건가? 그렇죠, 그렇죠. 잡아야 돼. 하나 눕히고 시작해야 돼요. 아, 대탄이 아니라서. 하지만 니델님을 잡고 니델님 쪽으로 일단 화염병 던지고 돌에 있는 거 확인하셨나? 일단 3명인 거 확인했어요. 풀 총구 보이고 연막 치면서, 아, 우승 후보가 돌고 있고 양각이요. 어딘지 몰라요. 어딘지 몰라요. 빼는 수밖에 없어요. 일단 한 번 빼고, 4번 담궈집니다 이거. 근데 7번 팀이 죽은 상황에서 그럼 거의 이건 우승은 4번 팀이라고 생각이 드긴 하는데 일단은 봐야 알겠죠, 점수는. 자기장 오고 있어서 4번 팀은 빼고 있고요. 3번은 야 갔다인 것 같은데요. 이제 파밍 시작하고 간 것 같으니까. 없어요. 거기 없어요. 있으면은 파밍할 때 이미 쌌어요. 아, 또 근근히 살아가고 계시네요. 진짜. 11번도 여기 2분 2번도 자리 안 움직이고 여기 오래 걸리네요. 빌라의 전투가 될 것 같은 느낌이 강하게 듭니다. 어? 여기서 다시 만나나? 봤나요? 못 본 것 같죠? 5번은 너무 맞으면서 오는데요? 보나? 서로 지금 눈치를 챈 건가요? 아, 못 챈 것 같죠? 같이 뛰고 있는 거. 근데 이분 누우면은 너무 멀어요. 같이 갔어야 되는데. 열심히 뜁시다. 사람도 왜 겹쳐서 들리는 거야. 너무 근근히 살아계시는데. 사람도 겹쳐서 들리는 겁니다, 이거. 이렇게 해도 들려요. 아, 원. 빌라. 완전 빌라. 여기 센터인데? 보급이 센터인데? 이분 또 누웠는데? 이분 왜 이렇게 자기장 계산을 못 하시지? 약이 없나? 약이 없는 것도 아니었어요. 뭐지? 너무 어이없이 죽으신데? 여기 싸우고 있어요. 전투 한번 봅시다. 아, 기는 소리가 왜 나는 거야? 뭐야? 저분 왜 혼자 자기가 자기 몸에 뿌렸지? 아, 샷 좋아요. 아슬아슬했지만.
아, 방금 고구마님 떨어져서 죽었다네요. 계산의 실수가 아니라. 이렇게 팀원을 한 분 잃었어요. 뛰는 거 보이죠? 하지만 10번, 9번 1대1 매치. 한 명이라도 살려야죠. 한 명을 빨리 닦아서 살려야 돼요. 보여요? 봤어요? 못 봤나? 어? 거길 보면 안 되는데? 어? 여기도 10번 팀이 안 보여. 살렸어. 일단 살렸어요. 좋은 자리 먹었다. 에임이, 아, 좋아요. 무빙 샷 좋아요. 사비님도 봤어요? 아,
아, 언제 나왔어?
언제 나와서 함께 죽었어요. 여기 또 치열한 전투. 세 팀 있어요. 2번 팀이 고춧가루, 2번 팀이 고춧가루. 헤드샷. 침착하게. 헤드샷. 저분 왜 안 일어나시죠? 왜 기어다니시죠? 아, 두들겨 맞고 있어요. 1번 팀 같이 다녀야죠. 어디 가세요? 4배율 단발 아깝습니다. 버리고 가는 거야? 거적대기 뒤에 숨어서 보여요? 보고 있어요? 아, 팀은 버리고 가나요? 아, 못 살리네요. 못 살려요. 1번 팀 견제당하고 있어요. 터보님, 뭐야, 이거, 여기, 뭐야, 여기가 제일 재밌어, 지금. 소리 다 듣고 있어요? 뭐야, 아, 여기 죽었구나. 있다는 거 알아요? 움직여야 돼요, 근데 터보님도. 움직이는 소리 들려요. 다 들려요. 아, 도나스의 주인이 가려지지 않았는데, 아직. 여기도? 알고 있어요? 이분은 모르나요? 너무 먼 곳을 보여주시는 거 보니까 모르고 계세요, 지금. 무슨 여기. 지나갔어요. 여길 지나갔어요.
옵니다! 아, 다시? 여기, 왜 여기만 왜? 지금, 그 와중에 어디가 끝난 거야? 1번, 12번. 아, 여기 몰래 왔네요. 빌라 먹는 것도 좋죠. 하지만 주변에 잘 방어하기 힘들다는 거. 치열하게 싸우고 있지만 여기 관전 포인트인데, 네. 차 타고 이동. 너무 뒤죽박죽이에요. 일단 11번 팀이 뒤에 있는 거 다 닦았어요. 고춧가루 제대로 뿌리고 있죠, 11번 팀. 아니, 자기장 맞을 거예요? 여기 뭐야. 뭐야, 여기. 들어갑니다. 알고 있어요? 주먹질 뭐예요, 주먹질! <laughs> 태보해! 태보해! 전체 되십니까, 전체? 전체 되십니까? 전체 맞고 계신가요? 인터뷰가 필요한데 인터뷰가 안 된다. 빌라가 너무 유리한데? 예상대로 빌라 접점인데? 와, 자기장사 2번. 2번 너무 갬플레인데? 드나스 움직인다. 전지적 드나스 시점.
9번과 11번의 대결도 궁금한데. 드나스. 드나스 들켰나? 드나스 들킨 것 같은 느낌? 아, 다이 9번 팀 아웃. 2, 13, 5, 1, 11. 11번 팀 제일 유리한 것 같지만 5번 팀이 모든 걸 보고 있다는. 여기 견제가 되고, 존버, 존버, 존버를 지켜보는 너. 그냥 고지대에서 총총총 하지만 미비하는 샷발. 너무 중앙인데? 너무 이 빌라가 어려워 지키기가. 36, 36 또 보이고 35. 아, 샷발 좋은데요? 이분? KMP 1003님 샷발 너무 좋습니다. 아, 존버예요, 존버. 여긴 존버. 여긴 들어와야 된다는 거 이렇게. 다른 각도 이제 신경 쓰기 시작했어요. 우승이 욕심이 나는 거죠. 왜냐면 한 명이서 여기를 다 커버를 치기 힘든데 보고 있다는 거. 이 나무 때문에 또 이 나무 뭐예요? 나무에 다 가려져요. 지금 오는지 마는지 안 보이는지 이 서클만 하면 되거든요. 이쪽 팀은. 그러면 각을 더 좀 타이트하게 벌어줬어야 됐다. 아, 기절! 좋아요. 오늘 꽃게님 샷발이 예사롭지가 않다. 하지만 살리러 붙었다는 거, 살리고 있다는 거, 각이 안 나온다는 거. 이분도 빨리 붙어줘야 되는데, 아, 지붕에서 짜주겠다. 오케이, 그것도 좋아요. 나쁘지 않아요. 하지만 저쪽 각은 다 나무 때문에 잘 안 보이는 거죠? 응? 응, 방금 깜짝 놀랐어요. 시꺼매가지고. 완전 빌라예요. 도나스 움직여요. 도나스 움직이는 거 못 봤나요? 도나스 움직여요? 편의상 도나스라고 하겠습니다. 왜냐면 이분 터보님을 잡으시면 도나스 3개의 상품이 있기 때문에. 와, 찢어집니다. 여기까지 들어올 것 같은 느낌이 강하게 들죠? 아니면 여기. 하지만 센터는 여기라는 거. 11번 팀 움직임이 수월해졌어요. 보급은 아직 살아있고 1번 팀은 들어와야 돼요. 이제 천천히 같이 들어오면 되는 거고요. 꽃게님의 불 뿜는 미니? 아, 근데 미니가 파워가 약해요. 2번 팀의 고춧가루?
슬금슬금 먹이를 노리는 하이에나 같이 1번 팀 들어오고 도나스 들어옵니다. 도나스 들어오고 있어요. 도나스 한번 봅시다. 저기 사람 본 것 같은데? 1번 팀 아니, 아닌가요? 이상한 데 보고 있죠? 예. 아, 2번 팀! 아, 2번 팀 고춧가루! 쉬 내주지 않습니다. 아, 확킬? 아, 다행히도 돌에 가려지긴 했는데 같은 팀이 너무 멀어요. 같은 팀이 살려주기 너무 빡세요. 그러면 11번 팀 당장 붙어야죠. 살려야죠. 엔지님 살려야죠. 도나스 갑니다. 도나스 슬금슬금 가고 있어요. 본 것 같은데요? 도나스 본 것 같은데요? 못 봤나? 1번과 11번의 만남? 근데 도나스가 우승하면 어떻게 되는 거죠? 이거? 내려왔어요. 각 벌렸죠? 아, 대단해요. 근데 저기 자기장 바뀐 걸 아셔야 돼요. 화염병 견제 3, 2, 1, 0.
아야, 네.
잡으면서 죽었어요. 먼저 살리셨어야 되는데. 이번엔 맹공격. 아, 창살에 한 5발에 꽂혔는걸요. 5번 팀이 유리해집니다. 여기 너무 안 좋은데? 올라가셔야 돼요. 아, 자리 좋은데 먹었는데. 근데 이 집이 방어하기가 그렇게 좋지만은 않아요. 근데 이 담장을 넘어가는 건 방향이 용이한데 이미 있는 사람은 있는 사람이 더 유리하죠. 폭 같은 거 끼지면 되니까. 엉금엉금 기어서 갑니다. 아, 11번 팀 고춧가루 제대로 뿌리면서 1등 할 확률이 높아졌죠. 왜냐면 3대 1대 1이에요. 근데 몇 명이 몇 명인지 몰라요. 이 한 명인 사람들은 3대 1대 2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다. 봤나요? 못 봤나요? 봤나요? 일단 여기 밑에 있는 거는 감 잡으신 것 같아요. 다.
연막, 아이고.
도나스! 도나스! 도나스 죽나요? 도나스! 여기서 뭐 들면 안 되지. 뭐 들면 안 돼요. 뭐 들면 안 돼요. 아, 도너스 다이. 엔지님한테 도너스 3개 갑니다. 제가 주는 건 아니고요. 예.
아, 11번 팀 이러면 더 유리해졌어요. 한 명을 잘랐어요. 이분 존버력 대단하다. 오, 다이! 근데 다음 자기장은 이제 센터에 가서 빨리 구상 싸움 하던가.
확킬 내시는 게 더 좋아요.
확킬 내는 게 좋다고 들었는데, 네, 확킬 내는 게 확실히 좋죠. 네, 확킬 내리기가 어려워졌어요. 근데 첫 번째 기절이 아닌 것 같아요. 부정확한 에임. 하지만 살리지 못하게 견제만 해도 녹고 있죠. 아, 1번 어부지리 우승? 존버 싸움 가능? 최대한 이거 구석이 가면 좀 구상 싸움 4개면 할 수 있잖아요. 왜 빼세요? 문 여는 소리 들었겠는데? 빨리 들어가서 구상 싸움 하는 게 낫지 않겠어요? 이거 구상 싸움인데? 1번이 너무 대놓고 저기 있어서. 5번도 자리 잡으러 갑니다.
끼로 가셔야 돼요. 검은 점 있는데 가시면 더 좋아요.
팁 줬죠? 검은 점에서 구상 싸움을 하고. 구상 싸움을 생각하고 있어요, 5번 팀은. 하지만 11번 팀은 진입각 보고 있어요. 근데 이거 너무 늦어요. 뜁니다. 이러면 1번도 긴장해야 돼요? 설마 사이에서? 아, 여기서 빨겠다? 어허, 이상하게 되는걸요? 1대1대1인데? 아, 문 하나 사이 두고, 여기는. 싸웁니다? 이러면? 일단 11번이 일단 자리는 좋아요. 나왔어요. 좋은 자리를 나왔어요. 킬각을 보려고. 하지만 5번 팀은 구상 싸움을 생각하고 있죠?
떡 있어가지고 그냥 구상 빨면 될 것 같아요.
구상을 빨 생각이 없어요. 소리에 들었거든요? 아, 다시 가나요? 아, 11번 팀이 변수가 됐어요. 5번, 1번 중에 한 명인데, 이거 구상 싸움. 연막을 피우는 게 아주 적절했죠? 들어올 수 없어요. 연막 안에 있을 수도 있으니까. 1번이 먼저 잠기는 거? 이거? 1번이 먼저 잠기네? 1번 말라 죽어. 이러면?
1대1인데 누가 이길까?
1번이 먼저 말라 죽습니다. 풀도핑 하셨어야 되는데, 도핑.
숫자 8번 오지게 알기세요?
1번 다이. 그래서 여기 빨고 있어요. 그래서 11번은? 아, 11번이 자리 선점으로 1등.
와, 구성이 못 버티네.
구성이 못 버티는데와 함께 GG 고춧가루를 뿌리는 11번 팀.